어, 뜨거워. 더 이상 가까이 가면 녹아버릴 것 같아. 아, 불꽃정령 쿠키님은 어디에?
누구냐? 용과 불의 땅에 발을 디딘 게.
아, 불꽃정령 쿠키님!
뭐야? 눈송이 녀석이잖아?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녹아버리고 싶어?
서리여왕 쿠키님의 부탁을 받고 왔어요. 세계의 생명 에너지에 무언가 이변이 일어나고 있어요. 생명의 흐름을 관장하시는 불꽃정령 쿠키님이라면 분명 무언가 알고 계실...
생명의 흐름이라. 엄청 오랜만에 듣는 얘긴데? 그딴 걸 아직도 신경 쓰는 쿠키가 있나? 난 아닌데 말이야.
서리여왕 쿠키님의 얼음성에 조금씩 균열이 생기고 있어요. 용의 협곡에도 혹시 비슷한 일이 있나요?
<laughs> 서리여왕 쿠키도 불쌍하네. 힘이 약해져서 움직이지도 못하고 꼬마 정령이나 대신 보내는 신세가 된 거야? 내 불꽃은 멀쩡해. 아무런 문제도 없다고.
그치만 혹시 아주 작은 김이라도...
이봐, 눈송이 꼬맹아. 약해 빠진 쿠키들이나 작은 변화에 안절부절 못하는 거야. 나같이 영원히 불타는 힘을 가진 쿠키는 그런 자잘한 변화 따위 신경 안 쓴다고. 너도 참 자유롭게 살려고 죽어가다 말고 정령이 된 거 아니었어? 서리여왕 쿠키 일은 서리여왕 쿠키가 알아서 하라고 해. 볼일 끝났으면 가봐. 난 바쁜 몸이라고.
아, 불꽃정령 쿠키님! 아, 가버리셨잖아. 결국 아무것도 알아내지 못했어. 따라가서 더 이야기 나눠보고 싶지만 용의 협곡에 더 있다간 정말 녹을지도 몰라. 어서 시원한 곳으로 가자.